아, 경주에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밤 한 시. 음식 쓰레기 버리러 왔다가 <laughs> 눈 온 걸 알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다시 내려왔습니다. 와, 눈이 엄청 내렸어요. 첫눈입니다. 첫눈. 첫눈이 이만큼 <laughs> 쌓이고 있습니다. 이야, 쌓이고 있다, 쌓이고 있어. 아, 예쁘다. 우와, 저도 아, 눈 영상을 찍습니다. 저 앞으로, 어, 너무 오는데? <laughs> 우와, 우와, 벤치에 쌓이고 있어요, 벤치에. 우와, 우와, 어우, 추워, 추워. 어, 추운데? 눈도 오고. 이야, 쌓인다, 쌓여. 눈이 쌓이고 있다, 쌓이고 있어. <laughs> 저 앞으로 가볼까? 어머나. 와, 지금, 아유, 눈이 쌓이고 있어요, 쌓이고 있어요. 어, 예쁘다. 아, 아이고야. 우와. 밝은데, 어머나, 이 시간에도 눈 구경한다고 나온 사람들이 종종 보입니다. 저기도 그렇고. 아, 우와. 우, 우, 춥다. 춥다, 춥다. 우, 완전 날린다, 날려. 와. 와, 지금 엄청 내리고 있어요, 눈이. 와, 저, 펑펑펑. 와유, 이마이 오나. 우와, 진짜 많이 옵니다. 아, 우와유, 우와. 엄마야, 세상에. 쌓이고 있어요, 쌓이고 있어요. 우와. 우와, 이봐, 이 멋진 장면. 우와. 우와, 쌓인다, 쌓여. 아우, 예쁘게 쌓였다.
와, 세상에. 펑펑펑 펑펑펑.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첫눈이. <laughs> 야, 내일 많이 쌓이겠는걸. 아, 예쁘다. 예쁘다. 우와, 세상에. 정말 쌓이고 있습니다. 첫눈이 내렸어? 눈꽃이. 이야.